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오전 열 시 이십칠 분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괴한의 공격을 받아 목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고 땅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주변의 당직자들이 신속하게 지휘를 했기에 망정이지 자칫하면 즉사할 뻔했습니다. 부산대학병원에서 응급조치를 한 후 서울대학병원과 공조하에 헬기로 서울로 옮겨 무사히 수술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조속한 쾌유를 빕니다. 이 시점에서 저는 생각해 봅니다. 왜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을 죽이려 하느냐, 끌어내리려고 하느냐는 근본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민주당에도 정치인이 많이 있습니다. 이낙연도 있고 정세균도 있고 김부겸도 있습니다. 모두들 학력도 좋고 뒷배경이 좋습니다. 검찰이 이들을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이재명을 죽여야만 할까요? 저희 생각입니다. 첫째, 이재명은 가난한 천민 출신이고 배경도 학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자는 인간으로 볼 것입니다. 천민 출신이 대통령이 되면 하자는 인간에게 고개를 숙여야 하니 자존심이, 자존심이 용납을 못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기득권 세력이 너무나 싫어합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서민과 약자를 위해 정치를 펼 것입니다. 그러면 기득권 세력이 설 자리, 설 자리가 없을 것입니다. 세 번째, 친일 매국 언론과 건설 토착 비리 세력이 너무나 싫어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대부분의 언론은 재벌과 건설, 건설사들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언론개혁과 토착 건설 비리의 척결을 단행할 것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것을 너무나 싫어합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어 민주당이 집권하면 제일 먼저 손볼 것이 바로 언론개혁입니다. 언론개혁만 완수하면 검찰개혁은 자동으로 완수됩니다. 언론개혁의 요점은 바로 무엇일까요? 언론개혁의 요점은 바로 악질 쓰레기 언론의 퇴출입니다. 친일 매국 언론의 상징 조선일보는 반드시 퇴출해야 합니다. 일제강점기 시절에는 천황폐하 만세를, 육이오 전쟁 시에는 김일성 장군님 만세를, 오공 때는 전두환 장군 만세를 외쳤던 이 쓰레기 매국 언론을 반드시 폐간시켜야 합니다. 과거 백 년간 저질러온 온갖 매국 행위를 낱낱이 조사하여 특별법을 제정하여 언론사의 전재산 몰수, 언론사주의 전재산 몰수를 단행하고 폐간시켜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필요하다면 헌법을 개정해서라도 반드시 폐간시켜야 할 것입니다. 또한 악질적인 거짓 보도를 일삼는 언론사에 대해서는 천문학적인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도입하여 거짓 악질 보도에 대하여는 가차없이 민형사상 처벌을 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번 이재명 대표 살인 미수 사건을 보도하는 언론을 보십시오. 쓰레기도 이런 쓰레기 언론이 없습니다. 대한민국 제일 당 대표가 테러를 당해, 당하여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판에 이놈들이 보도하는 것은 헬기로 서울로 옮겼다고 특혜 아니냐는 것입니다. 특혜 아니냐는 것입니다. 이런 인간 말종들이 어디 있습니까? 정상적인 언론이라면 테러 당한 몸의 상태와 의료행위 그리고 테러범의 신상 파악과 배후 세력에 대한 취재 보도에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테러의 피해에 대한 축소 보도와 특혜 보도가 주를 이루고 있는 이 매국 쓰레기 언론을 반드시 처단해야 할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조속한 쾌유를 빕니다. 감사합니다.